오프닝이 있네.
어?
어? <laughs> 아, 도둑이야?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노움과 기사. 자, 여기서 노움은 이제 뭐, 이제 옛날 설화에 나오는 그 요정 노움 같은 느낌의, 그러니까 뭐 RPG 게임에 나오는 노움이 아니라, 그래서 노움을 잡는 게임인 것 같고요. 이게 뭐야? 길이 3개가 있네. 일단 미덕의 길.
Староста утверждает, что эпидемию может исцелить лишь чаша сверкающего заклятия.
그러니까 역병을 치유할 수 있는 저주의 잔이, 그걸 노움이 가져갔다는 거지.
Но ею владеют гномы, тем хуже для них.
노움이 구멍 속에 숨지 못하게 하세요. 노움을 찾아서 잡는 것 같은데 뭐 어딨는지 알고 잡으라는 거야. 아, 잠깐, 이 미니맵? 미니맵이 가리네. 잠깐만. 아, 적절했다고? 아, 그냥 그래. 이 안에 그냥 내가 들어갈게 그러면. <laughs> 방풀방실. 근데 미니맵이 보이긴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같이 봅시다. 이거 뭐 달리는 거 맞아? 이건 뭐지? 이게 뭐야? 고귀함, 과거의 유물이지. 마녀. 아, 이게 마녀야? 그리고 나는 고대의 것들에 대해 잘 알고 있어. 늙은 현자의 말을 들어라. 만약 네가 규칙을 깰 기회가 있다면 그것을 깨라. 그들은 잘 숨어 있어. 나비를 찾아서 네 부적을 주의 깊게 봐. 부적? 버섯을 조심해. 아무튼 뭐 근처에 노움이 있으면 반응이 오겠죠? 뭐야, 해골이야? <laughs> 어? 소리 난다. 오, 부적이, 저게 부적, 저게 이제 바들바들 되는 게 근처에 노움이 있단 뜻인가 보다. 여기 어디 있어? 이 근처야. 가까워. 격렬하게 흔들린다. 어! 이놈의 새끼! 야, 임마! 아, 이렇게 빨라! 아, 뭐 방향은 안 알려주나? 아니, 무슨 뭐, 집더미에서 바늘 찾기야. 울린다. 야, 임마! 이리 와! 아, 왜 나보다 빠른데, 이랑 어떻게 잡으라고, 이걸.
아, 일로 와! 잡았다! 뭐 이거? 아, 뭔데 뭐 버튼 액션이야 방금? 아, 뭔데 방금은 또! 아, 잡아서 또 뭘 해야 되나 보네? 스킬 체크해야 되나? 아, 개똥게임 아니야 이거! 아, 이 새끼 어디 갔는데 그리고. 아, 이거 뭐 힌트 같은 거 없나? 아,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데 게임이? 버그 아니야 이 새끼 이거. 출구 개구로 탈출했다 이 새끼 이거. 어? 뭐야? 야 임마! 아, 일로 와! 아, 뭐 낚시야? 잡았나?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맹세해. 나는 막 난쟁이가 되었어. 제발 나를 풀어줘. 노움 잡았다! 레벨 2 어두운 늪. 마녀한테 가볼까 일단? 새로운 장비를 줄지도 몰라. 뭐야, 마녀가 아니네? 누구세요? 하하하. 고귀함? 그 단어는 무슨 의미이지? 아, 타락한 검은 기사야? 이건 검은 기사가 너에게 하는 말이다. 넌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아. 아, 놈이나 잡으라고. 아, 여기구나. 이건 뭐야? 이것도 뭐 그 감지기인가? 뭐야? 어? F 누르니까 방귀 끼는데? 뭐야 이거? 아, 왜 이딴 기능이 왜 있어? 아, 진짜 장난해? 아, 뭐 이딴 게 게임이야. 어, 알았다. 아, 방향을 알려주는구나. 이 눈, 뭐지? 이 석상이. 이 눈이 반짝이면 그쪽인가 보네. 이 근처에 있어. 어, 뭐야? 너무 많아. 야! 거기서! 아, 시켰어. 잡았다. 야, 임마! 숲이 앞으로 나아가며 정당하게 그 소유를 되찾을 것이다. 너희는 무력하다, 기사들이여. 너희는 이미 졌다. 놈 잡았다! <laughs> 검은 요정, 용사의 의무, 용사의 용기, 용사의 명예. 그게 뭐지? 고귀함. 고귀한 자들만 남는다면 그들이 고귀하다는 걸 어떻게 알겠지? 오직 천민들과 부랑자들만이 고귀한 자들을 돋보이게 하지. 그들을 찾아내어 처단해. 그들은 겁쟁이처럼 통에 숨어있다. 노움?
노움을 말하는 건가? 일단 아이템은 이쪽 방향에 있다고 나오는데 문제는 2층이 아닌 것 같아. 일단 내려가는 계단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기적이? 아, 뭐 계단 아닌데 계단처럼 보인 거 아니야? 아 이거구나. <laughs> 오케이. 오! 쳤다, 쳤다. 오케이. <laughs> 아마도 네가 전투에서 이겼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너는 내 의지를 꺾을 수 없다. 나는 통치자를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었기 때문이지. 손 하나로 말이지. 기침, 기침. 노움 잡았다! Enchanted Mall. 쇼핑몰? 기사가 왜 이런 데 있지? 좋아. 아, 이 근처인가? 아니, 뭘로 변신을 해 있는 거야 대체? 어이! 일로와! 아이씨! 야! 야, 임마! 일로와! 그들이 너를 속였다. 마을 사람들, 그들은 검은 요정과 공모하고 있다. 우리는 그녀의 악한 계획을 한번 저지했다. 빛나는 저주의 잔은 치유가 아니라 파괴를 가져온다. 우리는 우리의 종족과 세상을 보호해야 한다. 그것을 우리에게 남겨라. 검은 요정이 그녀의 어두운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해라. 믿다.
Повелитель гномов бесследно исчез в своих владениях вместе с чашей сияющего заклятия. Тем временем эпидемия взяла дело в свои руки.
근데 이건 뭐지? 이거 난이도 같지? 미덕의 길 다시 가보자.
잠시 후. 믿지 않는다. 믿었다가 망했죠.
Чаша сияющего заклятия и правда смогла остановить эпидемию.
아, 빛나는 저주의 자는 전염병을 멈추었다. 아, 하지만 마을은 구원받았다.
Как именно, до сих пор не ясно. Но деревня была спасена.
으아! 노움과 기사였습니다. 이건 뭐지? 복수의 길. 똑같은데? 뭐가 다른 거야? 아, 얘는 도끼를 들고 있네? 이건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일로와이! 무슨 차이지 근데? 근데 아마 게임 내용 자체는 똑같고 그냥 이제 NPC 대사나 이제 마지막 선택지에서 뭐 텍스트만 좀 달라지는 그런 것 같은데? <laughs> 혁준상 <laughs> 어째서 여기에. <laughs> 말고. 아, 뭔데 이건 또! 뭐 데바데가 살인마를 함정에 떨어뜨려서 죽이냐? 어? <laughs> 가는 길에 비밀방이 있어요. 어디? 비밀방이 있다고? 아, 여기구나. 개발자 노움이야? <laughs> 아, 뭐지? 게임하는 건가? 아, 뭐 미소녀 게임하는데? 개발자야? 아니 근데 좀 게임 내용도 좀 달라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똑같네. <laughs> 우리가 모든 걸 고칠 것이다. 좆까.
Рыцарь никак не мог поверить гному. Да, признаться, и не хотел. Мог ли и правда измениться мировой порядок? Ему было все равно.
노움 100마리 잡기가 <laughs> 왜 있어 씨벌 거. 아, 재밌었고요. 아니 솔직히 너무 게임이 좀 날먹이다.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좀 노움이 꼴 받는다는 거는 논외로 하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